스피드도어의 수명을 챗지피티한테 물어보았습니다. 챗지피티가 알려준 것처럼 스피드도어는 한 번 설치 시 약 십 년 정도 사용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실제로 십 년 이상 사용 가능한 걸까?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십 년 이상 사용 중인 고객사의 시트 교체 현장을 소개해드리면서 실제로 십 년 이상 사용하면 스피드도어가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오늘 시트 교체를 진행할 스피드도어인데요. 설치 정보를 보니 이천십이 년에 설치되어 무려 십삼 년째 사용 중인 대단한 제품이네요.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양쪽 끝이 지퍼로 되어 있는 타입으로 설치되었지만 오래 사용하다 보니 노후되어서 지퍼가 쉽게 이탈되는 현상이 있었는데요. 현재는 더 발전된 튜브 타입이 개발되어서 이번에 타입 변경과 함께 노후된 시트도 교체하시게 되었어요. 오래된 구형 제품이어도 기존 제품을 신형 타입으로 손쉽게 변경이 가능하여 오래 쓸 수 있다는 게 코마츠 코리아의 장점인데요. 사용하시는 입장에서도 경제적인 부담이 적어서 만족하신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작업을 진행해 볼까요? 먼저 시트 교체를 위해 기존에 사용하던 시트를 철거하고 타입 변경을 위해 프레임도 철거해 주었어요. 그 다음 새로 제작된 튜브 타입 시트와 가이드로 교체하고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기존 지퍼 타입의 경우에는 이렇게 중간중간 지퍼알이 빠지게 되어 밀폐성이 점점 떨어지고 쉽게 이탈될 수 있었는데요. 새로운 튜브 타입은 일체형의 더욱 탄탄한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 소음 등 모든 면에서 개선되었답니다. 혹여나 충돌이 발생해 이탈되어도 자동으로 복귀되기 때문에 고장 걱정도 없답니다. 다른 부품들도 점검한 결과 크게 문제 없었고 앞으로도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노후된 배선만 다시 정리해 주었고 현장 담당자분께 현재 제품 상태에 대해 꼼꼼히 설명드리고 작업을 마쳤습니다. 이렇게 십 년 이상 사용 중인 스피드도어는 어떨지 알아봤는데요. 생각보다 멀쩡하지 않나요? 아무래도 실내에 설치된 도어이기도 하고 평소에 잘 관리해 주셔서 이렇게 상태가 양호했던 것 같은데요. 스피드도어를 오래 사용하려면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첫 번째, 지게차, 차량 등이 스피드도어와 충돌하지 않도록 통행에 주의한다. 두 번째, 충돌 등 문제가 발생하면 방치해두지 말고 바로 조치한다. 세 번째, 실내형의 경우 주기적으로 가이드 윤활을 해준다.
일반적인 현장은 지게차 충돌 같은 강한 충격이 아니면 고장이 발생할 이유는 크게 없기 때문에 평상시에 주의하고 문제가 발생했을 때 방치하지 않고 바로 대응해준다면 십 년 이상은 거뜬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 이외에도 스피드도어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